여기 이제 황금사원이라고 하는데 거기로 왔거든요. 와서 옆에서 잠깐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, 아마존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황금사원으로 들어갈 거예요. 여기가 지금 아우 역광이라 잘 배가 불러가지고 지금 내가 말이 안 나와. <laughs> 이 앞에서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. 불공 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뭐 이제 뭐 꽃도 팔고 기념품도 팔고 그래요. 일단 한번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황금사원은 제가 전에 치앙마이 갔을 때 거기도 황금사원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여기 보시죠. 지금 여기가 황금사원이에요. 이렇게 뭐야? 지금 이제 잔디 이렇게 쭉 깔려 있고, 라오스의 이 탓루앙 사원은 라오스의 상징이기도 합니다. 이 국장에도 이 탓루앙 사원을 새겨져 있대요. 국장에. 국장이 뭔지 아시죠? 나라를 대표하는 도장이지 않습니까? 쉽게 말하면 옥새 같아요. 국새라고 하죠. 국새. 뭐 또 화폐, 라오스 돈에도 이 탓루앙이 그려져 있어요. 날씨는 지금 많이 뜨거운데 그렇게 덥지는 않아요. 그늘 쪽으로 가 있으면 시원합니다. 이게 지금 딱 마치 어떻게 보면은 뭐라 그럴까요? 성? 네. 성 같아요.
지금 사방이 지금 딱 삥 둘러서 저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마치 성을 연상시키는 것 같은 그런 구조물이죠. 그리고 뭐 태국도 그렇지만은 이렇게 이제 불상 그 조형물이 쭉 이렇게 있어요. 각 그 형상이 다 틀려요. 근데 이 형상 하나하나에 그 뭐라 그럴까요? 전설? 아니면 왜 저런 형상을 하고 있는지 그런 그 설명들이 있어요. 태국 그게 가면은 월요일서부터 이제 일요일까지 불상들이 쭉 있는데 월요일 날은 뭐, 화요일 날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돼 있는 게 있죠. 굉장히 지금 거의 황금사원이라고, 근데 이게 다 뭐 진짜 금은 아니고요. 도색한 거죠. 그리고 이쪽 그 좌측으로 보면은, 이쪽으로 보면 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얘가 지금 이제 한국 관광객들도 많이 왔어요. 사진 찍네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남자는 뭐 반바지를 입어도 상관이 없는데 여자는 반바지를 입고 들어오면 안 돼요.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크게 뭐 막 저기 하는데 지금 제가 이제 요쪽만 들어와 봐서 바깥쪽은 어떤 또 구조물들이 있는지 어떤 사원들이 있는지 그건 제가 아직 안 가봤으니까 일단 뭐 나가서 바깥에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근데 햇빛에서 계속 더니까 그러니까 뜨겁네. 아, 뜨거워. 와.
이 절은 3세기의 그 마우리아 왕조의 아사카가가 파견한 불교 선교사들이 처음 세웠대요. 13세기 초에. 그러니까 13세기 그 크메르 형식으로 진 불교 사원입니다. 이게. 이 절이 라오스의 상징이에요. 파탄루앙이라고 하고 탄루앙이라고도 합니다. 이게 라오스 그 승리의 탑이자 그 독립기념관 있죠? 독립기념관이 그 빠뚜사이에서 동북쪽으로 약 1.5km 떨어져 있어요. 여기가. 이 절은 라오스의 상징물이기도 하면서 라오스 국민들한테는 자부심 있게 높은 절이죠. 아까 마치 이렇게 그 성같이 지어놨잖아요. 지금 보시면은 사방이 다 똑같아요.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어요. 한 치의 흐트러짐 없이 사방을 똑같이 이렇게 성으로. 지금 이쪽에 이 잔디밭이 그냥 성으로 얘기하면 해자 같은 느낌이에요. 해자 같은 느낌을 주고 성 같고, 이거는 이제 외성벽 같은 느낌입니다. 그리고 보면은 여기에, 아이고, 이 녀석은 날개를 다쳤네요. 얘는 참새가, 예, 날개를 다쳤어요. 에이, 지금 날아가다가, 제가 지금 날아가다가 이 벽을 때려 박았어요. 벽을 박아가지고 떨어지면서 날개를 다친 건지 머리를 다친 건지 하여튼 쟤는 뭐 안과를 한번 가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저 참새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올라가서 저기 이제 뭐 꽃 같은 것도 이렇게 저기 하고, 근데 저 꽃, 저 화환 같은 걸 저거 보면은 라오스나 태국이나 똑같아요. 저게 다 생화거든요. 생화라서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생화로. 그러니까 이 뭐라 그럴까요? 손기술이 참 좋아요. 이쪽 사람들은. 그래서 저런 걸 어떻게 저렇게 꽃 이파리 하나 안 떨어지고 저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이제 외부 전경입니다. 탓루앙.
<coughs> 이제 저쪽은 모르겠어요. 저쪽은 뭔지. 저쪽도 뭐 같은 이 절 내부인 것 같은데 사람들이 저쪽은 안 들어가네요. 저쪽은 뭐 스님들이 계시는 곳인지 안 들어갑니다. 또 그렇다고 아무도 안 들어가는데 또 나 혼자 들어갔다가 또 괜히 또 욕 먹으면 또 그렇지 않아요? 그 내가 여기까지 와서 뭐 저기 욕 먹을 일도 없고. 아무튼 이제 겉에만 이렇게 한번 쭉 볼게요. 그리고 저쪽에도 좀 건물이 있는데 저것도 이제 뭐 사원 건물인 것 같아요. 저쪽 안쪽으로 이렇게, 아, 이쪽 안쪽으로도 있네요. 이렇게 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여기 이 황금사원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문이 4개의 문이 있어요. 문이 4개 있어요. 4개. 그래가지고 동서남북으로 문이 있습니다. 지금 햇빛이 굉장히 뜨거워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모자를 벗고 있는데 벗으니까 막 얼굴이 화끈화끈합니다. 저쪽은 이제 저기 이제 화장실. 예. 라오스하고 태국말하고 비슷해서 화장실을 헝남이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라오스나 태국 가갖고 화장실을 찾고 싶으시면은 물어보세요. 헝남 유티나이. 그냥 이렇게 지금 제가 한 것처럼 하면은 이건 이제 반말이에요. 뭐 태국 같은 데 가서는 헝남 유티나이 캅 그러시면 되고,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헝남 유티나이 카 하면 돼요. 헝남이 화장실, 유티나이 가다. 뭐 헝남 유티나이 캅 하면 되고 헝남 유티나이 카 하면 돼요. 이 절이 굉장히 커요. 아유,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. 더워서. 저기 지금 보이시죠? 이렇게. 아, 또 시끄러워. 맨 천지 삐까리. 제대로. 부처님이 이제, 그렇죠. 뭐 미워하면 안 되겠지만, 그 미운 건 어떡합니까, 그거. 이 사원에 들어갈 때는 태국도 그렇고 라오스도 그렇고 들어갈 때는 반드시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돼요. 신발 신고 들어가면 안 돼요. 그리고 이 스님들하고는 절대 신체적인 접촉을 해서도 안 돼요. 특히 여자들은.
그럼 지금까지 쌓아왔던 그 공덕이 다 날아간다고, 물거품이 된다고 그렇게 믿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상이, 앞에 보이는 형상 보이시죠? 이런 형상이 네 구탱이를 받치고 있어요. 네 구탱이를. 화려하네. 제가 늘 이제 궁금했던 게, 왜 태국이나 라오스는 왜 사찰 지붕이 뾰족할까요? 뾰족하고 클까? 높을까? 그게 항상 궁금한데, 지붕 저거 잘, 저 기아 잘못 놨다가는 뭐 기아노로 올라갔다 좀 미끄러지면 그냥 골로 가네. <laughs> 지금 이제 이쪽에도 이제 사원 뭐 절이 있어요. 저쪽에도 그렇고, 뭐 황금 사원이라고 하다 보니까 말이 이제 황금 사원이잖아요. 황금 사원이니까 모든 게 다 금색으로 돼 있어요. 저기도 이제 저쪽에도 이제 부처님 불상이 지금 좌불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 부처님 진신사리가 여기 모셔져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 맞나 모르겠어요. 사리탑이라 그러잖아요. 그 사리탑이 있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게 어딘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. 스타렉스도 있네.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이 탑은 이게 이제 그 고승이죠, 고승. 고승의 사리가 모셔져 있는 것인 것 같습니다. 사리탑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넓어요. 아까 여기 탓루앙 들어오기 전에 입구에 그 아마존이라는 그 카페가 있어가지고 커피숍이 있어갖고 거기서 커피를 이제 아메리카노를 시켰어요. 그래서 했는데 내가 분명히 설탕을 넣어달라 그랬걸랑요. 근데 야가 그 설탕을 안 넣었어요. 그래갖고 사약을 마시고 왔습니다. 입안이 아주 털털하고 싸서 죽겠네. 이게 쭉 보면 저긴 지금 이제 스님들이 뭐 나무에다가 등을 걸고 있네요. 등을 걸고 있고, 여기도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절에 가면은 대웅전이 있잖아요. 대웅전이 있는데 여기도 대웅전이 있겠죠. 그러니까 그 대웅전이 어딘지는 나도 몰라요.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이 나무는, 이 나무 보이시죠? 이거? 이게 이제 보리수나무. 저것도 보리수나무네요. 보리수나무가 참 많아요. 부처님이 보리수나무 밑에서 열반하셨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보리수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저기 있는 애들은 애들이네. 지금 이게 지금 대웅전인 것 같기도 하고, 아까 저쪽에도 하나 있었잖아요. 이와 같은 똑같이 생긴 거. 근데 아까 거기보단 이게 좀 더 큰데요? 이게 우리나라로 말하면 대웅전인 것 같습니다. 절이 무지하게 커요. 많이 커요. 많이 커, 절이. 예. 제가 여기 라오스에 오면서 여기를 몇 번이고 올라 그랬었는데 못 왔어요. 꼭 그때마다 비가 오든가 뭐 하든가 그래가지고 제가 못 왔거든요. 근데 오늘은 이제 날씨도 좋고, 좋은 게 아니라 더워요 지금. 저게 이제 그 라오스의 상징인 것이죠. 그리고 여기 이제 뭐 동상이 있는데 이 동상은 뭔지 모르겠어요. 뭐 설명서가 있긴 있는데 제가 그 전에도 그랬죠. 태국이나 라오스에 오면은 저는 까막눈이라고. <laughs> 지금 뭐 칼을 차고 있거든. 칼을 무릎에다 얹어놓고 있는 거 봐서는 뭐 그때 뭐 라오스 왕 뭐라 그러죠? 라오스의 적이었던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라오스를 세운 왕이라든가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도 잘 몰라요. 더 이상 깊게는 물어보지 마십시오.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<laughs> 지금 제가 여기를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도는데 지금 19분, 20분째 지금 이렇게 돌고 있어요. 일단 저 안에 들어가서 한 바퀴 돌았죠. 나와서 또 이렇게 지금 한 바퀴 돌고 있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있어요. 하, 덥다. 많이 더워. 이제 바나나도 팔고 코코넛 파네. 지금 이쪽에도 지금 사원인데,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, 요 담벼락에 보면은 탑이 하나씩 다 있잖아요. 이렇게. 저 탑은 뭐냐면 납골당이에요. 저 탑 하나에 한 분씩 그 유해가, 유골이 안치되어 있습니다. 이게 납골당이에요. 저거는. 지금 제가 제일 싫어하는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거든요. 뭔지 아시죠? 제 발바닥이 뜨거워지고 있다는 거. 내가 그걸 제일 싫어하거든. 발바닥 뜨거워지면 막 온몸이 다 뜨거워져가지고 제가 그걸 좀 싫어해요. <clears throat> 여기도 지금 이제 좌불상이 있습니다. 근데 보신다시피 다 제 손 모양, 그다음에 머리 모양이 틀려요. 또 머리 위에 이렇게 그 뾰족하게 올라온 부분들 있죠. 이 부분들이 다 모양이 틀려요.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이분은 어떤 불상이고 이건 또 어떤 불상이고 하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이쪽에도 이렇게 이제 있고요. 아, 저기도 뭐 이제 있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도 저기도. 그리고 대부분 보면은 이 태국이나 라오스를 사원들을 이렇게 보면은 절 안에 그 화장하는 곳이 있어요. 사용하는 것도 있지만 사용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. 보통 대부분 이런 식의 건물로 돼가지고 많이 이제 그걸 이제 화장 저기 하는 걸로 쓰시던데, 저도 모릅니다. 들은 얘기라서. <laughs> 지금 이제 여기도 있어요. 끼어 있고, 저기 이제 제가 이제 좀 손에서 땀이 나가지고 당겨 볼게요. 저기도 이제 좌불상이 있고요. 예.
이렇게 그 저기 저 앞에 보이는 저 건물은 스님이 기거하시는 곳인 것 같아요. 스님이 기거하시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아, <laughs> 지금 요 강아지가 지금 오토바이 막 쫓아다니고 있어. 여기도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제 사원 내에 곳곳에 이제 뭐 음료수라든지 뭐 과일이라든지 이런 걸 파는 데가 있어요. 그 지금 제 우측으로 보면 와불상이, 큰 와불상이 있습니다. 저 보이시죠? 와불상. 와불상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규모가 크긴 상당히 크네요. 네. 우리나라 불국사도 크잖아요. 그래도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. 자, 저기 보시면 저 보이시죠? 이렇게 이렇게 이게 납골당이에요. 저 탑에도 그렇고. 그리고 저기는 이제 부처님이 앉아 계시고, 여기 이제 스님들인 것 같아. 뭐 설법 듣는 것 같습니다. 영상이.
他真的是让他那个我一个领队的一个妈妈。
지금 제가 정확하게 그냥 겉으로만 보면서 이렇게 훑고 지나온 게 25분 걸렸어요. 25분 동안 여기를 훑고 지나왔어요. 사실 경전 안에도 들어가서 촬영하고 뭐하고 이렇게 다 하려면은 한 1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? 규모가 그렇습니다. 지금 걸어온 시간만 25분이에요. 이 탓루앙을 처음 들어갔던 데서부터 탓루앙 전부 쫙 다 돌아본 게, 그리고 저쪽에 이제 안 들어가 본 데는 거긴 뭔지 몰라서 제가 안 들어가 봤고요. 이쪽만 이렇게 돌아본 게 지금 25분째 지금 돌아봤어요. 26분 돼가네요. 일단 이제 탓루앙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땀이 좀 많이 나서 땀 좀 닦아야 되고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